표선 바다에 왔다. 날씨가 좋네. 물이 확실히 맑다. 그 외국 바다 색깔. 서핑하는 사람도 있네. 나도 잘 놀고 있다. 날씨가 좋다. 햇빛도 이렇게 좋고. 아버지 어머니도 있다. 아버지, 바다 온 거 이야기 해보슈.
어, 아들하고 바다, 표선 바닷가에 오니까 너무 좋네. 자, 오늘도 행복하게 화이팅!
엄니도 하슈.
행복합니다. 햇빛 조금 뜨거워요. 멋진 모습.
덥네.
브이.
이게 나오는지 모르겠다.
하트.
<laughs>
하트. 뿅뿅.